어, 오늘부터 호세아서를 함께 보게 되는데요. 이제 호세아서는 일 절 한번 보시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에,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예, 예. 여러분, 여기 유다라는 나라가 나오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나오죠. 이스라엘이 이제 다윗과 솔로몬 이후에 통일 왕국이 분열 왕국으로 이어지죠. 솔로몬의 조약 때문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과 솔로몬의 신복이었던 여로보암이 각각 북이스라엘 왕, 남유다의 왕이 되어서 나라가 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쭉 이제 분열 왕국이 진행되는데 그 분열 왕국의 아주 그 후기, 가장 후기입니다. 그때에 이제 남유다로서는 여기 히스기야라는 왕이 나오죠. 히스기야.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라는 왕이 이제 일 절에 나타나는데 그 시대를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하면, 여러분이 히스기야 하면은 어떤 왕으로 생각나십니까? 나중에 자세히 보시면 히스기야는 그 당시 이제 그 세계 패권의 중심이었던 앗수르가 먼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유다를 쳐들어왔을 때 기도해서 이긴 왕입니다. 굉장한 왕이었죠. 그러나 이 당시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었냐 하면 멸망 직전의 부, 번영을 누리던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돈은 많고 어, 경제적인 부는 누렸지만 그러나 사회적인 악이 심각해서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하고 또 기득권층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억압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호세아서를 앞으로 쭉 보게 되면 이 모든 것들이 어디서 왔냐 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데서 왔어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은 데서 사람들이 돈을 숭배하고 바알을 숭배하고, 이제 이 왕국 시대를 보면 여러분 혼합주의라는 게 굉장히 이제 이스라엘 팽배했거든요. 여러분 엘리야 시대에 갈멜산 전투할 때 엘리야가 이렇게 기도하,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도전하잖아요. 야, 너네 바알이 하나님은 바알을 따르고 여호와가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지 왜 그 둘 사이에서 언제까지 머뭇머뭇하려느냐? 하나님 믿는다고 이 사람들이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도 바알을 또 동시에 섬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 나는 하나님 백성이야, 이걸 부인한 적은 없어요. 하나님 백성이야. 근데 비 올려면은 아, 그 바알도 섬겨야 돼. 왜냐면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굉장히 독특한 땅입니다. 강이, 요단강이 그렇게 넓은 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일강이라든지 뭐 메소포타미아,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이런 강처럼 비옥한 강 문화가 아니고 철저히 비에 의존해야 하는 땅이었습니다. 이제 막 사람들이 바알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게 된 거죠.
이러한 그 종교적 혼합주의가 그들의 영적 피폐를 가져왔고 그들의 영적 피폐가 도덕적 타락으로 이어졌어요. 마치 우리가 얼마 전에 사사기에서 본 것과 비슷한 현상이 동일하게 다윗 시대 이후에 그들에게 이어졌고, 그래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시대라는 것을 이제 그 성경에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호세아 전체를 보면 음, 그들이 반드시 그들의 죄악 때문에 멸망할 것이다라는 심판이 나와 있고요. 그러나 그 심판 이후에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회개시켜서 하나님 아들을 삼을 것이다. 이런 부분이 계속 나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알아야 된다. 너희의 죄가 무엇이고 본질적으로 너희들이 회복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 여러분 매도 알고 맞아야 되죠. 호세아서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심판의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 반드시 회복시키실 때에 그 하나님이 너희를 회복시킨다는 걸 알아야 된다, 알아야 된다. 근데 여러분 호세아서 오 장 보면 이런 말씀 있죠? 여러분 혹시 기억나십니까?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런 말씀이 유명한 말씀이죠. 호세아서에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호세아서에서 이게 그렇게 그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또 심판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중요한 전체 하나의 테마같이 일 장에서 삼 장에서 일 장에서 삼 장까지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는 하나의 그 메시지, 살아있는 비유입니다. 살아있는 비유를 하나 하는데 제가 봐도 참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선지자에게 심한 비유 같은데 이 절을 한번 보시면 호세아에게 이런 일을 시킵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먼저 이, 이 이스라엘 나라, 특별히 북쪽 이스라엘 나라를 호세아서는 타겟 삼아서 말씀을 전하는데요. 아, 이 북쪽 이스라엘 나라의 상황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런 일을 시켜요. 호세아 굉장히 경건한 선지자였거든요. 근데 야, 너 가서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아라. 그래서 이제 고멜을 아내로 맞이하는 것이 삼 절에 이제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음란한 자식을 낳아라. 아, 고멜이 뭐 직업이 창기였는지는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그 굉장히 음란한 분위기에서 자라난 여자인 것은 확실하고요. 나중에 이제 그 사 절, 오 절, 육 절 이렇게 쭉 보시면 세 명의 아들, 세 명의 자녀를 낳았거든요. 아들, 딸, 아들. 근데 이 첫째는 호세아의 아들인 게 확실한데 둘째, 셋째는 그냥 낳았다는 말만 있어요. 누구 아들인지도 잘 몰라요.
근데 경건한 선지자에게 음란한 여자를 맞아서 아내를 삼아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럼 이제 사람들이, 여러분, 사람들이 굉장히 의아하게 생각했죠. 우리가 결혼할 때 어떻게 가끔 보면 저 사람과 저 사람이 어떻게 어울리지? 이상한 커플이네. 아니, 남자는 참 괜찮은데 어떻게 저런 여자하고 결혼했지? 이런 경우 가끔 볼 수 있죠. 안 어울리는, 안 어울리는 결혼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 결혼 자체가 사람들에게 메시지였어요. 왜, 왜 저런 여자하고 결혼해? 여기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이 절 맨 끝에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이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 관계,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은 하나님 아버지가 그들의 보호자가 되시고 그들은 하나님을 따라야 하는 그런 거룩한 나라로 하나님을 따라야 하는데 바알을 쫓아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음란함이라는 것을 지적해주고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게 뭔지를 알려주고자 호세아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호세아 그러면 그 당시에 뭐 너무나 유명한 선지자였는데 저 사람 미쳤냐? 왜 저런 결혼을 하냐? 그게 우리래. 그때 사람들이 그걸 뭐 귀담아 안 들었겠지만 그들의 뇌리에 박히는 거죠. 그러니까 나중에 회개할 때, 나중에 얻어맞을 때 우리가 잘못했다는 걸 알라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나서 세 명의 자녀를 낳는데 이 이름이 메시지예요, 이름이. 첫째는 이름이 뭐죠? 이스르엘입니다. 여러분 사 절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 자, 먼저 삼 절의 이름이 나오네. 삼 절, 어, 사 절이죠? 사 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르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라. 예. 그래서 임신하여 삼 절을 보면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이스르엘이라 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 여러분 이스르엘은 지역명입니다. 근데 이스라엘하고 이름이 비슷하잖아요. 이게 언어 유희예요, 언어 유희. 예, 이스르엘은 어떤 땅이냐 하면, 아, 여러분 이제 아합이 나봇의 포도원을 뺏는 사건이 이제 나옵니다. 아합이 이스라엘의 굉장히 악한 왕이 대표적이고, 그다음에 바알 신을 숭배한 대표적인 왕이죠. 그래서 이제 엘리야가 그에게 가게 되는데 그 아합이라는 왕의 아내가 이세벨이잖아요. 이 이세벨이 이스르엘 나봇의 포도원을 뺏어다가 아합에게 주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중에 이 나봇 포도원 사건 때문에 아합도 그리고 그의 아내 이세벨도 죽이는데, 이세벨을 어디서 죽이냐면 이스르엘에서 죽입니다. 이스르엘은요, 심판의 장소입니다. 죄악에 대한 심판의 장소. 그래가지고 이 이스라엘의 죄를 심판할 때 누구를 썼냐면 여러분 예후라는 사람을 썼어요. 그때 이스라엘의 장군. 근데 이 예후의 손자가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로보암이라는 왕이에요. 이게 너무 복잡하죠. <laughs> 여러분. 자, 근데 이 심판, 예후를 통해서 하나님이 아합 가문을 심판했는데 하나님께서 다시 무슨 말씀하냐면 아합을 심판하는데 사용했던 예후라는 작자가 왕으로 세워졌더니 똑같이 금송아지 섬기더라 이거예요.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서. 그래서 나중에 이 여로보암 가문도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에서 심판하시겠다. 이 말씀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어, 나중에요, 여러분, 이 여로보암 이후에 스가랴, 살룸, 므나헴, 브가히야, 베가, 호세아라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왕이 쭉 계속 나오게 되는데 이 왕들이요 계속해서 암살과 정변을 통해서 죽게 됩니다. 마지막 번영의 시기예요. 이 다음부터는 심판이 쭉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생각해야 되는 게 이런 부분이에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옛날보다는 굉장히 잘 살죠. 그죠? 아, 많이 부유해졌습니다. 아, 근데 이제 조심해야죠. 겉에 부요가 있고 겉에 풍요가 있는데 속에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도덕적 타락, 경제적 강탈이 이루어지는 그런 나라는 곧 망한다는 거예요. 두려운 것입니다. 우리 개인이 살아도 나라가 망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게 망하고 안 망하고 중요한 게 왜 망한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정신을 차려야 된다는 것을 호세아서에게 우리에게 반면교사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부터 이름을 보면요. 두 번째 이름은 뭐냐면 십 절을 한번 보시죠. 아, 저, 그 다음 이름은 제가 십 절이 아니라 어, 육 절을 보시면 딸을 하나 낳습니다. 그 이름이 중간쯤 보면 로 루하마 이렇게 돼 있죠. 항상 여기 이제 그 다음 아들 이름은 여러분 로 루하마 다음에 이름은 구 절에 보면 로 암미라고 나옵니다. 자, 로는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히브리의 로는 아니다. 루하마는 긍휼이라는 뜻이고요. 그러니까 긍휼을 못 받는다 이런 뜻입니다. 딸 이름이 긍휼을 없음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막내 이름은 로 암미. 암미라는 건 내 백성이라는 뜻이거든요. 내 백성 아니다. 아들 이름은 내 백성 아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 집의 이름이 재밌습니다. 첫째 아들은 심판, 둘째 딸은 어, 긍휼 없음, 셋째 아들은 내 백성 아님. 이름이 뭐예요? 애들이 참 이쁜데. 예, 첫째 애들은 심판이고요. 둘째 애들은 긍휼 없음, 셋째 애는 내 백성 아님입니다. 그게 그 당시 최고의 선지자 호세아의 아들, 딸 이름이었습니다. 뭡니까? 이스라엘 너네들 나중에 하나님이 너희의 죄 때문에 너희를 칠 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걸 알아라! 경고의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예, 근데 이제 궁극적으로 이렇게 하는데 호세아에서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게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그러나 이것들을 통해서 내가 그들을 회복시킬 것이다. 이걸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십 절, 십일 절을 보시면요. 제가 읽을게요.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요. 좀 전에 아니다 그래놓고선 뭐라고 말씀해요? 근데 아니라 한 그곳에서 다시 내 백성이라 할 것이다. 이건 뭐냐면 포로에서 귀환시킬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은요, 치기 전에 친 후에 어떻게 싸맬 것까지 다 생각하고 계세요. 회복까지 벌써 마음에 두고 계신 거예요. 십일 절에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포로에서 귀환, 아직 끌려가지도 않았는데 무슨 포로 귀환까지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로다. 하나님 회복시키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선지자에는 항상 이 심판과 회복이라는 구도가 계속해서 말씀 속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하나님의 마음이죠. 에스겔서 삼십삼 장 십일 절을 읽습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를 쳐서 멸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떠나고 악함 가운데 있는 우리가 그 죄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생각하고 그 죄에서 떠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떠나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나라 전체가 떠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떠나서 사는 것입니다. 그게 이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사데교회라고 우리가 지난 수요일 날도 함께 살펴봤는데 거기서 어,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주인이 에, 교회를 향하여 그들의 죽은 행실을 회개하라고 명령하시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이렇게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죄가 뭔지 몰라요. 자기들이 죄를 지면서 그 죄라는 생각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과연 하나님을 떠나지는 않았는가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날마다 살펴보면서 생각하고 그리고 그 부분을 진실하게 회개하여서 주께 돌아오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살고 이 나라가 살고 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가 살아갑니다. 호세아 선지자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날마다 돌아보고 생각하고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회복의 도구로 쓰임받는 주의 백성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호세아 시대의 이스라엘의 영적 상황과 경제적 상황, 그것들이 보이지 않게는 썩어가고 있었지만 보이는 부분은 잘 나가는 그야말로 풍전등화 같은, 겉으로는 너무나 좋아 보이는데 속은 곪을 대로 곪은 풍전등화 같은 나라의 모습 속에서 그들에게 심판과 그 심판 이후 회개를 전제로 한 회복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거짓 평화를 선포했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악에 대하여 그 죄악을 지적하시고 그 죄악에서 돌이킬 것을 날마다 선포하셨고 촉구하셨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여야 하며 이 무감각한 무덤덤한 시대를 살아가며 영적으로 깨어있을 것을 요구하여 오셨습니다. 하나님 음란한 세대, 하나님 거짓과 강포가 있는 시대, 혼합주의가 있는 이 시대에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어서 하나님 한 분을 따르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날마다 회개하게 하시고 날마다 주를 바라보게 하시며 세상을 기준 삼지 않고 나의 주님을 기준 삼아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